제비 집 이마에 졌어요. 이래 먹고 물고 와가지고 다 이래 늘 짜놨어요. 이래갖고 너무 지저분해가지고 이렇게 돌로까지 눌러놨어. 찌끄레기가 너무 많이 널쳐싸서. 뭐 사람 계시네 다 하려네. 얼른 지어가지고 알을 까가지고 새끼 쳐야 될, 덥기 전에 새끼를 쳐야 될 낀데 너무 더우면은 새끼가 힘들어서 선선할 때 빨리 해가지고 새끼 쳐야 되는데 이거 뭐 반지 널 짜보고 뭐 반지 짓고 그래요. 다 널 짜 아까운 거 내널 짜보고 뭐 쪼지라 할게네. 요래란 여기는 안 지고 흙, 흙 저기도 찍어놓고 여기도 찍어놓고 여기도 찍어놓고 최종적으로 구서 여기다 지.